원이라는 거는 동그란 거다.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이제 배워왔는데 동그란 거 이렇게 말해가지고는 논란의 여지가 많아요. 이런 말들은. 어, 동그란 거? 이게 동그란 건가? 이것도 동글동글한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버리면 어우, 골치 아프다고요. 그래서 원은 동그랗다 이런 말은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다른 생각을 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원의 정의, 원의 의미는 이런 거야. 이렇게 원의 정의라는 것은 의미는 이거야 이렇게 말하는 건데요. 정의, 의미를 내가 정해놨다 이런 뜻이거든. 의미를 정했어 이걸로. 근데 그 의미를 정해, 정해놓은 걸 보면은 좀 껄끄럽죠. 한 평면 위의 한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이 그들이, 그 점들이 이루는 도형이라고 돼 있죠. 또는 점의 집합이라고 되어 있기도 해요. 너도 어디서 봤구나. 잘 봤어. 그 점들의 모임 이렇게 써있는 책도 있거든요. 그게 지금 이 사람이야. 일정한 거리라는 건, 자, 여기가 이제 어떤 정점이에요. 고정된 점이란 뜻입니다. static이라고 불러요. static. 고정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 거리가 맨날 똑같아. 거리가 똑같고 거리가 똑같고 거리가 똑같고 거리가 똑같은 그런 점들을 모아놨어요. 그러면 둥글둥글한 곳에 이렇게 모이게 된다고요. 거리가 일정한 점들을 모으다 보면 동그랗게 돼요. 그래서 점들을 싹 다 모았더니 뭐가 됐다? 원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아까 일 번이나 이 번 같은 걸 말할 사람은 이제 없어지겠죠? 음. 그 동글동글하긴 한데 거리가 일정하진 않잖아. 누군 가깝고 누군 멀고 그러니까 그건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해요. <coughs> 그래서 파랑색 도형을 이루는 점들을 엑스, 와이라 하고요. 가운데 점을 에이비라고 하면 그 엑스, 와이와 에이비, 엑스, 와이들이라고 할까요? 엑스, 와이들과 에이비의 거리가, 이 둘의 거리가 항상 얼마? 반지름 알로 맨날 똑같죠?
네.
네, 그 생각을 조금 더 하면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은 루트 씌우면 반지름 r이다. 이게 두 점 거리지 사실은.
네.
두 점 거리가 항상 r이다 이런 말인데요. 그거를 조금만 조절하면 루트 없애고 제곱 여기다 쓸 수 있잖아요. 보입니까?
네.
어, 이게 뭐야? 이게 원의 방정식이야.
어.
응? 그거 거리인데? 어, 그거 원의 방정식이라 부르고, 어, 부르기로 했어요.
아, 앞에 그 거리 배운 거를 그대로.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본 거야, 우리가. 예, 그냥 두 점의 거리였구나. 그 거리가 항상 r입니다 라는 말을 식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A, B라는 것은 원의 중심입니다.
네.
R이라는 것은 원의 반지름이에요.
네.
알겠니?
네.
그것만 기억해주면 돼요. 자, 연습할게요. 그럼 여기 엑스와이 제곱 있고 십이가 있는데 이걸 보고서 영, 영이 원의 반지름이구나. 아니, 미안. 중심이구나. 그 다음 십이를 보고 루트를 씌우면 그게 반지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 번도 마찬가지 일, 빼기 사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사예요. 삼 번도 마찬가지 영, 일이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삼이에요.
네.
사 번도 마이너스 삼, 영 반지름은 오입니다. 알겠느냐?
음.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려운 거 있나요?
아니요.
없나요? 어허. <clears throat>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이번에는 원점을 알려주시네. 아니, 원점이 중심이라고 알려주시네요. 반지름이 이라고 다 알려주시네요. 그럼 거꾸로 추측해 봅시다. 엑스와이제곱은 이의 제곱이다가 되겠죠. 원의 방정식. 중심이 이, 삼입니다. 어, 그럼 x 빼기 이의 제곱에 y 빼기 삼의 제곱이죠. 반지름은 오입니다. 오의 제곱이죠. 끝. 이렇게 하면은 끝나요. 어려운 거 있나요?
음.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을 좀 미리 땡겨왔는데 거기에서 뭐 할 거냐 하면 원의 방정식을 구하랍니다. 다양한 조건에서 원의 방정식 구하기. 자, 다양한 환경 아래서 원의 방정식 구하기가 목표예요. 자, 아무리 환경이 다양하다 하더라도 이거 까먹으면 안 됩니다. 원의 방정식은요, 중심이 꼭 있어야 됩니다. A, B.
네.
반지름이 얼마? R이어야 돼요. 중심과 반지름이 반드시 나와야 나오는 거야. 그러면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 r제곱 할 수 있다니까. 다시 복습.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중심이 원점이니까 x제곱, y제곱이고 반지름을 몰라. 근데 뒤에 이 사람이 빼기 삼, 사를 지나간대요. 그래? 그럼 대입이지. 구 플러스 십육은 r의 제곱이고 이십오니까 r이 오겠죠.
알아요. 네.
근데 제곱이 필요한 거니까 우리한테는 네, r제곱이 이십오이다. 이렇게 적어주면은 마무리가 잘 되겠습니다. 어렵진 않니?
네.
자, 일 콤마 팔, 오 콤마 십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한답니다. 원의 지름의 양끝이 일, 팔과 오, 십이랍니다. 우린 원의 방정식 구해야 되니까 중심부터.
얼마요? 삼 콤마 구요.
그렇지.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지 각각. 그리고 거리는 좀 개-, 지저분하더라도 계산해야 되겠죠?
거리는 네.
네. 루트 오 정도 나옵니다. 그럼 됐다. 중심 삼, 구니까 x 빼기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구의 제곱, 루트 오의 제곱은 오.
오의 제곱 오요.
그러면 원의 방정식 완성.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